저장성 항주시에 있는 대학교인데요. 중국에서 가장 오래된 대학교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야.
어, 근데 어찌됐건 중국에서 가장 많은 부자를 배출한 그런 학교입니다. 아, 과연 이게 왜 때문일까요?
음.
<laughs> 네? 풍수지리가 좋은 곳에 있어서인지, 아니 부자 졸업생이 어떻게 저렇게 많죠?
아, 네. 사실 이 학교가 자리 잡고 있는 데가 저장성이거든요.
네.
거기는 예로부터 상인이 많아서 어, 굉장히 상업이 발달했던 곳이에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창업 쪽으로 눈을 뜬 그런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상업이 발달해 있다.
아.
네, 네.
어. 아니 그리고 또 여기를 크리스마스 마을이라고 불린다는데 이게 무슨 소리예요?
네, 여기는 중국 저장성의 이우라는 곳입니다. 거기서 전 세계 크리스마스 쓰는 물품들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거기서 생산됩니다.
음.
그래서 크리스마스 물품 많이 나오니까 중국의 크리스마스 마, 마을라고 부를 수 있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중국 관련된 다큐멘터리 나오고 이럴 때 꼭 자주 등장하는 도시 중에 하나더라고요.
오. 미안해요. 그럼 저만 몰랐네요.
<laughs>
자, 그럼 이쯤 되면 궁금해집니다. 과연 저장대학 출신의 최고 부자는 과연 누굽니까?
어, 네.
상하이巨巨人그룹 시위주 회장인데요. 재산이 약 십조 원 정도 됩니다. 한화로.
십조 원.
네.
한화 십조 원이요?
어마어마하네요.
와, 진짜 일조도 어마어마한 건데 십조라니요.
예.
와, 진짜 부럽다. 근데 진짜 궁금해요. 상하이 쥐렌 이 그룹 어떤 그룹이길래 십조 원을 내 손에 쥐고 있나요?
음.
네, 상하이 쥐렌은 보건식품이랑 온라인 게임을 주로 하는 회사예요.
어,
온라인 게임도 다루고
네.
보건식품도 하고 두 개가 좀 약간 네, 안 어울리긴 하네요.
성격이 다르긴 완전.
예.
아 근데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온라인 게임 하면서 이렇게 식품을 바로바로 먹을 수 있게 연결해 놓은 게 아닌가 싶은데, 야, 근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제 베이징 대학교, 칭화대 이런 대학교도 이제 부자들을 몇 명이나 좀 배출했습니까?
네.
음.
나머지 순위도 좀 살펴보죠, 뭐.
음.
네, 베이징대는 스물여섯 명으로 이 위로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와대 스물두 명으로 삼 위로 지금 소지로 되어 있군요.
어.
예.
네.
자, 그러면 우리가 또 자주 등장하는 마윈과 왕젠린 회장은 어느 대학교 출신인가요?
음,
아, 예. 마윈 회장은 항저우 사범대학교 출신이고요.
음.
왕젠린 회장은 랴오닝 대학 출신입니다.
음. 예. 아니 사범대학이면 선생님을 꿈꿨나요, 마윈 회장이?
아.
어떻게 돼?
아, 원래 영어 선생님이셨어요.
영어 선생님.
네, 선생님이었어요.
네.
진짜로요?
네,
네, 영어를
네.
영어 선생님.
잘하셔서 미국에 가서 그 선진된 업태를 배우고 와서 창업을 하신 거죠.
네. 음.
몰랐네.
<laughs>
<laughs> 뭔가, 뭔가 되게 유레카 이래서 옆에 약간 이렇게
외국어는 필수예요, 외국어는. <laughs>
이야, 그래요?
<laughs> 전구 떠야 될 것 같은 표정으로.
네, 네.
영어
전공이
<laughs>
선생님이셨다가
사범대였어요?
네, 네.
창업을 해가지고 그렇게 된 거예요?
예, 예.
네.
와, 대단하네요.
어마어마하지 않아요, 진짜? 네.
난 처음부터 이게 재벌이라고 그게 아니구나.
아, 뭔가 약간,
자수성가하신 분이에요.
아주 빈손으로
예.
이야.
뭔가 경영학과 막 이런 데 나왔을 것 같잖아요.
이렇게 회장님 되셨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예.
영어 선생님.
네.
음.
이야, nice to meet you.
<laughs>
이야, 대단합니다. 자, 아,
How are you?
네. 하와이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laughs>
어디 사범대학 어디? 항저우 사범대학? 예, 마윈 회장. 어, 알겠습니다.
가보시려고요?
아니, 영어 선생님부터 되려고요. <laughs>